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네, 원포인트 이매니저입니다. 어, 오늘 네, 유월 팔일 어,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이제 잠시 후에 예상치 결과 확인이 될 건데 오늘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아, 금요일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느긋하게 하셔야 된다. 금요일에는요. 그리고 이번 주말이 아마 어, 몸풀기가 끝나는 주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트럼프가 이제 다시 집권을 하게 되면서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나타날 건데 우리가 이제 그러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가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 골드만삭스에서 뭐라 그랬냐면 트럼프 랠리가 연말 랠리일 때 진행이 될 거다. 그런데 국채 금리가 상승을 하게 되면 어, 트럼프 랠리라던가 연말 랠리는 상승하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이다 어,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항상 이 십일월하고 십이월에는요 상승장이 나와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윈도우 드레싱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번 우리 원포인트로 제가 알려드렸죠. 윈도우 드레싱도 좀 생길 거고 시장 자체가 그렇게 반응을 할 건데 이제 금요일의 특성상 어쩔 수가 없겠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한 가지가 있는데 뭐냐 그러면 이건 좀 써드릴게요. 아, 뭐냐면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됐어. 근데 한 명한테 막 몇 억씩 줬죠. 몇 억씩 줬더라, 머스크가. 예. 그 지지하면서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엄청나게 지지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아, 맞아요. 자율주행 관련인데 자율주행에 얘가 이제 어 뭐예요? 이렇게 목숨이 걸려 있던 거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관련 법, 법률을 어, 풀어야 되는데 그걸 안 풀어주고 바이든이 계속 이거를 민기적거렸던 거예요. 그래서 머스크가 배팅을 한 거죠. 트럼프한테. 돈 엄청 썼죠. 그죠? 그랬는데 트럼프한테 이제 배팅을 했어. 근데 어 트럼프가 또 당선이 됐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라 그래요? 가장 위대한 이다. 어. 아마 관련 법규 싹 풀릴 겁니다. 그죠? 지디가 그거 그 사이버 사이버 트럭 타고 다니는 거 보셨어요? 어우, 간지 장난 아닙니다. 뭐 여하튼 간에 자율주행 관련이 좀 풀릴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자율주행 관련 섹터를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예요? 우주예요, 우주. 우주항공. 우주항공. 어. 스페이스X도 그렇고 트럼프가 우주 쪽에 굉장히 큰 욕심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중국 때리기 시작될 거고 우주항공 쪽으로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서 이쪽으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 우주를 섭렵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이 우주항공 쪽을 좀 봐야 되고요. 그리고 조선 쪽이에요. 조선 쪽. 그래서 이전에 제가 한번 한번 브리핑 한번 해드렸어요. 에이치디중공업, 삼성중공업, 그죠? 요런 애들, 에이치디 한국 저기 뭐예요? 조선해양, 그죠? 요런 애들 제가 한번 쭉 훑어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상승이 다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쪽 우주항공 쪽하고 조선 섹터를 또 봐야 된다. 아, 봐야 된다. 수익이 다른 종목에서 났다. 단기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종목에서 상승이 나와서 수익금을 챙겼다. 그러면 이 중에서 일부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배당주 모아가시라 그랬죠. 배당주. 배당주 모아 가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가져다가 이런 쪽으로 우주항공이나 조선 쪽. 어, 나는 이게 좋다. 우주항공이 좋다. 조선이 좋다. 딱 한 가지 섹터를 정해가지고 한 종목을 타겟으로, 타겟으로 잡고서 계속 음봉에서 계속 매수하는 거예요. 어, 음봉에서 계속. 그러니까 약간은 좀 긴 호흡으로 볼 수가 있겠죠. 예상치 결과 잠깐 확인하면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오케이. 이제 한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확인 중에 있어요. 오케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주를 한번 볼 건데 첫 번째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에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예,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죠? 우리 요때 공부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실 겁니다. 이거 이전에 영상 보시면 나와 있어요. 요때 공부했었단 말이에요. 요때. 어? 요, 요 정도 날에. 에이, 제가 삼성중공업하고 같이 공부했어요. 제가 좀 이따 영상 한번 찾아볼게요. 어. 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인데 얘는요. 어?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봤지만은 실적 보세요. 어? 안 좋았던 애가 이렇게 지금 이번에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어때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배당을 안 주는 점은 아쉬웠으나 크게 문제되는 운영, 어, 그게 없고 부채 비율도 줄어들고 있죠. 그죠? 부채 비율 줄어들고 있고 괜찮단 말이에요. 그죠? 거기에다가 얘네들 지금 수급 상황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잘 흘러가고 있어. 근데 지금 중요한 자리가 뭐냐 그러면, 예, 이 조선 쪽은 올라갈 겁니다. 요 자리에요. 여기 고점이죠. 여기가 지금 여기 요 라인, 요 라인을 뚫어줘야 돼. 이십만 원만 뚫어준다라고 하게 되면 크게 갑니다. 이십만 원 뚫어주면요. 자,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십만 원 뚫어주면은 여기 얼마예요? 여기 이십, 이십 한 사만 원까지는 그냥 올라갈 겁니다. 아무리 못 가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십만 원 뚫어주면은 이십사만 원 갈 거고요. 이십사만 원에서 한번 저항대 맞아버리면 그 상단인 삼십만 원까지도 그냥 갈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지금 충분히요, 주, 여러분 월봉 보시면은 자, 계속 이날 상승 나왔죠. 요때가 언제였어요? 칠월이었어요. 칠월 달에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일, 이, 삼, 사 개월째 조정을 주었죠. 주가의 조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제는 상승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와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이 아래 위로 흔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승 타이밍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조선 쪽 관심 가져야 돼요. 미국에서 트럼프가 우리 조선 쪽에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 그죠? 조선 섹터들 분명히 어, 좋은 흐름이 나와줄 거니까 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반드시 관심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한 종목만 더 볼게요. 뭐였냐면, 자, 정리하겠습니다. 트럼프 트레이드 종목으로 항공우주와 그리고 조선 섹터를 봐야 되는데, 항공우주는 머스크하고도 같이 껴있으니까 조금 더 상승의 폭이 커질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은 우리 소액자분들한테 따로 전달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 우리 이 무료 텔레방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섹터는 조선 섹터를 한번 보자. 어, 조선 섹터 중에서 오늘 두 종목, 오늘 종목 봤죠? 그 종목들 두, 두 종목 모두 다 제가 좀 전에 라인 잡아드렸어요. 거기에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상단 목표가를 찍고서 빠질 수가 있다. 음, 빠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 조, 단기 조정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끝까지 밀, 밀어붙일 수가 있겠다. 어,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섹터다. 그리고 재물을 보았지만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요, 오셔서 함께 하세요. 오셔서. 그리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있어요. 거기 보시면 우리 이 텔레방 있죠. 요 텔레방, 요거 여기, 요거 여기 요 요 저기 뭐예요? 어? 링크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링크. 요방 링크 하단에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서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방으로 오세요. 여기서 계속 무료주 나가고 있고 수익 인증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오늘 금요일장이에요. 금요일장은 어, 조금은 투심이 위축이 됩니다. 그죠? 근데 어제 이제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이 최고점을 또, 어, 기록을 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이 어떠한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으나 코스닥이 조금 더 힘을 좀 내주기를 바래요. 어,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예. 자, 지금 인벤티지 랩이 예상 체결가가 좋은데, 예, 인벤티지 랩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거죠. 그죠? 그거 한번 계속 보면서 자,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저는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시장 상황 모니터링 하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관심 종목에다 넣어 놓으시고 어제 우리 종가에 들어갔던 종목들 관심 갖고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기원합니다. 같이 한번 멋지게 오늘도 해보자고요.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이매니저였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도 파이팅! 끝!